자, 김춘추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무탑 205층을 요청해 주셨어요. 이분도 스펙이 안타까운 스펙이었죠. 38, 67, 222. 딱 턱걸이네, 턱걸이. 근데 이거 승강 안 돼 있네. 뭐야, 오늘 받은 거 벌써 어디다 썼나봐. 어디다 썼남?
보상 기간을
어디다 썼어요, 오늘 받은 거? 참, 연희 스펙, 린이랑 비스킷. 아, 이미 써서 저렇게 된 거구나. 오케이. 3800에 83에 222. 바네사를 쓸 거면 바네사가 딜러여야 되는데
컷!
무조건 강포템이죠. 이거 그냥 리 한번 써볼까? 속냄샘 치고. 그냥 주리를 가져가 봤는데 나쁘지 않더라고. 왜 주리를 썼었냐면 린이랑 연희가 스펙이 이거보다 처참했어. 그래서 애들 부활하면은 힘들 것 같아서 주리를 썼던 거야. 생각이 있으니까 가져갔던 거지.
조화를 이뤄요.
테오는 레이드에서 안 쓰죠.
뇌운이 가득하군. 불태워주지. 어디나요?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아그니의 불꽃. 하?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용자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야씨, 영물 너무 빨리 썼네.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태워주지. 히앗!
어둠의 날개여.
재판을 시작합니다.
에?
아그니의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악마의 힘에 이 몸이
음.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하? 꿰뚫어주지.
응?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뭐. 나 뭐 그렇게 뭐 그거 가지고 뭐 허들 높게 잡진 않으니까 뭐.
정의.
내가 허들 높게 잡으면 지금 채팅 칠 수 있는 사람 없어.
봄이야, 너의 죽음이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시시야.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아, 딜 약하다. 여기서 멜키르 스킬을 쓴단 마인드로 가야 되겠네. 전반? 전반이 있구나. 한번 봅시다. 아, 뭐야, 많았네. 많았네, 많았네.
차!
쓸만한 제.
뇌운이 가득하군. 어디나요? 불태워주지. 전율하라. 그리고
어흥님 어서오세요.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지야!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뇌운이 가득하군. 분노를 보아라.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지야! 불태워주지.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이 무의미합니다.
애매하네 그건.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그쵸, 뭔 덱이 주력인가에 따라 다르죠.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불꽃.
그러면 콜트죠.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무탑을 왜 방덱으로 깨요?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지금
뭐 본인 하기 나름이죠 그건. 뭐로 쓰냐 아니냐는 본인 하기 나름이죠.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재판을 시작합니다. 따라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그러게 역류가 없는 게 아쉽네요.
어둠의 날개여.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실수야.
캬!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소녀 앞에선 갖추시죠.
스펙이 조금 아쉬워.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나의 백수.
왜 길드톡방 왜? 린 6초가 아닌 게 조금 아쉬워요. 주리 대신에 유신 데려갈까 그냥? 그러니까 그거 누가 그걸 하랬냐고. 아, 유신이 근데 1초월이네. 오늘은 마감했습니다, 어흥님. 뭐야, 예린님은 뭐 나왔는데? 뭐야, 실험실로 주리 먹었어? 개킹밖에 안 해? 하하, 될 듯 말 듯 하네, 이게.
재판을 시작합니다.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딱 이렇게 잡고, 이걸로 마무리 치고,
마무리. 전율하라. 그리고
멜키르로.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아이고. 뭐, 플라마덱이랑 방덱이죠? 공덱은 힘들지.
어둠의 날개여.
아, 이 즉사는 좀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영멸이 안 들어갔어요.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거기에 즉사가 두 개요?
보인다. 너의 죽음.
아, 씨발, 리난 터지는데 이러면? 안 돼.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리나가 터졌어요. 즉사 너무해.
강림하소서. 천벌이요.
플라마 덱이 1등이죠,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괜찮다.
희생하라.
영멸 뿌리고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정의의 심판이다.
아, 영멸 못 뿌렸어.
뇌운이 가득하고
영멸 뿌렸으면 끝났는데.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왜 계속 얘를 패냐?
지금 날 깨운 거야?
일단 깬 거 같죠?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아닌가? 아직 모르겠네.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카르마 방덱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어우, 씨발, 코 존나 막히네, 진짜. 그래도 클리어 했습니다. 이제 마덱에 설 자리가 없지. 플라튼이랑 섞었으니까. 자, 김춘추님 205층 클리어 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